우리는 보이는 세상에 살고 있지만 보이지 않는 세상에서 이 형상세계의 근원을 깨닫고 누리는 삶을 살 줄 알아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삶입니다. 그 말뜻이 나라가 임하옵시고, 즉 우리에게 나라가 임할 때, 우리가 하나님 나라 안에 있을 때, 우리의 혼이 하나님의 영 안에 있을 때, 하나님의 통치 안에서 하나님의 의를 나타낼 때 뜻이 하늘에서 이룬같이 땅에서 이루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제일 좋은 방법은 주님께서 모든 것을 이루어 주셔서 제주도에 가 있는 것을 그려볼 줄 알아야 되는 거죠. 생각도 아니고 우리의 온 몸이 하나님을 체험한다. 우리의 생각, 감정, 우리의 감각, 우리의 신체 전부가 하나님의 통치함을 받는다. 그 말은 영이요 생명인 말씀대로 생각하고 느끼고 감각한다. 아멘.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가고 싶은 제주도의 어느 호텔 앞에 있는 비치에 가서 그 비치에 발을 담그고 있을 때의 그 느낌, 발이 얼마나 따뜻한지 그 햇살에 느끼는 그 감각을 상상하고 말씀대로 상상하고 느끼고 그 촉감, 그 바람, 느낌을 가질 줄 알아야 됩니다. 이미 이루어진 것을 체험할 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기도하고 구한 것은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한 것은 이미 얻은 줄로 믿어라. 그리하면 그대로 되니라. 아멘. 왜 우리에게 모든 일이 안 일어나느냐? 거짓 자아. 내가 주체가 되어서 믿습니다. 이루어진 것을 믿습니다 하니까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 거예요. 믿는다고 말하는 만큼 의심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나 내가 아니라 내가 죽고 내 혼이 하나님의 영 안에 거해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자로서 영의 세계에서 영이요 생명이신 말씀이 우리의 몸을 통치할 때 그때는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런데 우리는 지금까지 이 말씀을 수도 없이 읽지만 거짓 자아가 주체가 되어서 내가 그 일을 해보겠다고 애쓴 것입니다. 그래서 이루어질 수 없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먼저 하나님 나라의 삶을 살 줄 알아야 됩니다. 영화관에서 영화를 새롭게 보는 것처럼 내가가 아니라 그리스도가 하나님이 나타나는 삶을 살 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아, 그러면 방탕한 것도 좋네요.
그거는 거짓 자아가 생각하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 나라 안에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생각하고 느끼는 존재입니다. 그럴 때 그 안에 방탕이 있겠어요? 죄를 짓는 것이 있겠어요? 내 욕심을 이루는 일이 있겠어요? 그렇지만 제주도 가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 아닙니까? 내 삶이 새 생명 안에서 풍성케 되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은 내가 부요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내가 온전해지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지금 내가 주체가 되니까 선과 악을 나누지 하나님 안에 들어가면 악은 없습니다. 하나님이 악을 창조한 적이 없으십니다. 하나님 안에서는 모든 것이 절대 선입니다. 아멘. 거짓자로 선과 악을 나누니까 이것 저것을 나누는 거지. 우리가 죽고 하나님 안에 있다면 하나님 안에는 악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악을 창조하시지 않았다고. 하나님의 법 밖에 있는 것이 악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안 계시는 것이 악인 것입니다. 이해하시겠어요? 하나님 안에서 모든 것이 가한 것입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영이요 생명인 말씀이 우리 마음에 풀어지는 것을 우리의 혼이 허용하고 그것이 나라는 것을 아는 거예요. 아멘. 그럴 때 그것대로 눈에 보이는 형상 세계에 나타나는 것을 우리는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말하심에 따라서 피조 세계를 창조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생각하고 말하심으로 기적을 일으키셨습니다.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생각하고 말함으로 기적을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가 기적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이 땅에서 인과 법칙에서 벗어난 것이고 우리의 논리에서 벗어난 것이기 때문입니다. 돈이 생기고 표가 만들어지고 지낼 장소가 생기기 때문입니다. 사실은 그렇게 되는 것은 흔히 말하는 내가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삶이 사라지는 거죠. 삶이 사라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가운데서도 가끔씩 우연이라고 치부하지만 생각할 수 없는 이상한 일, 놀라운 일, 은혜, favor, 호의가 일어나는 것을 경험하셨을 것입니다. 자주는 아닐지라도.
그것은 여러분의 계획이 아니었어요. 여러분의 의도가 아니었다고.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입니다. 아멘. 돈이 필요한데 놀랍게도 누군가가 생각지도 못한 돈이 나에게 들어오는 것을 경험한 적도 있잖아요. 누군가 도와주지 않으면 정말 어려운 상황에서 놀랍게도 누군가가 도와줍니다. 주의 천사가 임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우리가 그것에 깨어나서 그걸 알지 못할 뿐이지 하나님이 나타나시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이 친히 나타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흔히들 구약에 보시면 주의 사자가 나타났다. 즉 주의 천사가 나타났다. 우리의 삶 가운데 주의 천사들이 지금 함께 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바이바이.